권사님, 김성호 집사님, 우리 주안에게 공주 은수가 생일을 맞이했습니다. 그 오지 않은 우리 조요, 조구현 집사도 생일을 맞이했습니다. 우리 생일 축하. 자, 오세요, 나오세요. 권사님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, 자, 생일 축하합니다.
앉으세요. 간단하게 그냥.
아니, 그래도 다 불러줬는데. 자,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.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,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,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지금도 그 사랑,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김성호 집사님 돌아앉으셔서 보시면 자, 끄세요. 자, 사진 찍고. 자, 축하합니다. 어이구.
감사합니다.
자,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.